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어떻게 다 이 지구촌이 불신의 지구촌이 되었을까요? 그거는 저는 혼이야기방송에서는 억만 프로 인정을 합니다. 혼이야기방송. 왜? 정신세계가 하나같이 수조조경면 어떤 생명체들이 바람과 같이 왔다 바람과 같이 사라졌는지 모르지만 말입니다. 다 정신세계가 틀리다 보니 어찌 아름다운 꽃피는 봄별 같은 그런 요 조그만 지구촌도 지금 병난 전란에 이 아마 폭우에 그 괴물들도 다 거기에 있던 괴물들은 또 바퀴벌레처럼 또 피나 갔겠지 말입니다. 이렇듯이 정말 다 그냥 다 쓸려나가서 되셨으면 하는데 또 하필 그것만 그냥 양동이로 퍼붓듯이 청소를 해버렸으니 말입니다. 이래서 인간은, 생명체들은 말리래야 말릴 수가 없고 수조 정도면 그렇게 왔다 그렇게 사라진 거예요. 더도 둘도 없이 무슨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? 혼이야기방송에서는 이 땅의 인류가 이만 칠천 년, 이곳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곳은 오천 년 되었지만 어찌 그리 인간들이나 동식물이나 어류나 제자리 맛에 살다 제자리 맛에 가는 거예요. 여러분도 어떻게 가시고 돈 가지고 권력 가지고 근계자 가지고 모든 재산 트럭에 실어가지고 천만만만한 혼을 존재한다는 자는 혼이 되어온다 간다고 할 것이고, 천당 천국에 있는 자는 글로 간다고 할 것이고, 지옥이 있는 자는 지옥이 있다는 곳으로 갈 것이고 말입니다. 그렇게 살다 그렇게 가시기를 바라면서 제잘난 맛에 살다 제잘난 맛에 가는 게 인간들 세상사 인생사가 아닌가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혼이야기 방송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